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계속되는 욥의 한탄입니다. 자신이 마치 강제 노동을 당하고 있는 종과 같다 말하는데, 하지만 그 강제 노동은 끝이라도 보이는데 자신의 고통은 고통과 고난은 끝날 기약이 보이지 않으면, 끝나면 보상이 주어지는 노동과는 달리 아무런 보상도 없이 고통만 돌아온다면 한탄합니다. 육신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그 밤은 너무 길게 느껴지고 살은 구더기와 먼지딱지로 뒤덮여 있고 피부가 아물었다 다시 곪고 있는, 이제 죽을 것 같이 아픈데도 죽지는 않고 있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극심한 고통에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합니다. 자신의 삶이 한낱 바람 같음을 기억하시길, 바람처럼 순식간에 지나가는 짧은 인생임을 기억하며 죽음에 들어가기 전에 자신을 어서 구해달라 요청합니다. 그러고는 너무 괴롭다고 또한 불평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왜 자신을 하나님이 무찌르셔야 하는 바다 괴물을 공격하시고 가두시는 것처럼 괴롭게 하시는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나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꿈에 나타나셔서 괴롭게 하시는지, 차라리 죽기를 청하지만 그마저도 뜻대로 되지 않음에 더 괴로워합니다. 살려달라 말하다가 다시 죽여달라고 이야기하는 그 욥의 모습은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지만 둘 다 진심이었습니다. 자신이 너무 괴로우니 속히 도와달라 요청하는 거고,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괴롭다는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겁니다. 이거는 불경한 모습이 아닌 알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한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겁니다. 고난의 이유와 원인을 우리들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의 아픔과 아픔 속에서 괴로워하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62편 8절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괴로움과 아픔을 내려놓고 주님의 위로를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모든 아픔과 괴로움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그 괴로움과 아픔을 내려놓고 토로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고 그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